자, 날이 쌀쌀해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복장도 개량 한복을 오랜만에 한번 입어봤는데, 에, 오늘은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여기 보시는 이쪽 이, 어, 계곡 쪽에 접하고 있는 여기를 오늘 돌 작업을 할 겁니다. 여기 제초 매트를 쭉 깔아 놓았는데 여기가 지금 보기가 되게 싫고 또 나중에 어, 비가 오거나 그 하더라도 이 흙이 밑으로 나중에 무너져도 안 씻겨 내려가도록 요 선을 요 제초 매트 선에서, 원래 땅은 여기까지예요. 근데 이 땅을 무시하고 경계를 무시하고 제초 매트로 해서 큰 돌로 제가 오늘 경계를 만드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큰 돌을 하나씩 옮겨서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. 오랜만에 또 돌 작업을 한번 해봅니다. 다행히 저번에 여기 포크레인 작업을 해가지고 돌을 여기까지 밑에 돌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옮기기가 그나마 좀 수월습니다. 여기는 우선 이렇게 좀 쌓도록 하겠습니다. 큰 돌을 먼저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고, 아이고, 이건 커도 많이 크네요. 일부러 큰 돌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나중에 사이사이에 작은 돌들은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놓을 겁니다. 큰 돌들은, 큰 돌들은 이렇게 경계로 짓고, 작은 돌들은 이 사이에 전체 다 이렇게 메꿔 놓을 거예요. 큰 돌이 그 밑에 쪽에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. 무게가 워낙 무거워서 여기 이제 이 정도 큰 돌을 위로 올리고 난 후에 이걸 가지고 이제 밑에 경계를 만들 겁니다. 역시 돌 작업은 쉽지가 않습니다. 어우, 돌 이쁘네요. 그냥 돌로 경계만 만들어 놔도 벌써 분위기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? 아, 줄은 이제 줄은 다 맞췄어요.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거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밋밋한 부분을 일로 한번 와볼까요? 똑같이 지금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. 그래서부터 이제 돌을 채워가는 거예요. 그래서 끝까지 돌길을 쫙 만들어 볼 겁니다. 예. 일단 계속 작업을 해볼게요. 이제 거의 마무리를 다 해갑니다. 마지막 마무리 단계예요. 어, 경계는 이제 다 지었고, 보세요. 이제 경계는 일자로 쭉 다 만들었죠. 근데 경계 안에 이제 돌을 채워 넣어야 돼요. 어, 돌 채워 넣는 작업을 이렇게 참 쉬운 게 없어요. 전부 다 이렇게 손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서 돌을 옮깁니다.
와, 엄청나요. 지금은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여도 잠시 후에 이걸 다 제가 마무리하고 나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기본만 오늘은 이렇게 해놓고 시간 될 때마다 이렇게 넘어와서 돌을 조금 조금 몇 개씩 그 안에다가 채워 넣으면 됩니다. 오늘은 기본만 제가 이렇게 잡아 놓을 거예요. 이런 돌들은 제가 저 밑에서 지금 미리 옮겨 놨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. 와. 일단은 자, 여기까지만. 아, 또 이게 또 눈에 밟히네요. 여기까지만 하려 했는데 자꾸 이 돌이 눈에 들어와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보십시오. 여기서부터 쭉 한번 와볼까요? 이쪽으로 와서 저 끝까지 한번 보세요. 돌을 또 제초 매트 경계로 해서 돌담을 쌓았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는 저쪽 아래는 아직 돌을 다 완모했지만 여기는 이게 하천하고 이렇게 뚝을 돌 경계를 짓고 위에다가 돌을 하나 쌓고 다 편편하게 만들었어요. 아, 이렇게 딱 오면 요 제초 매트 선을 따라서 계속 오면 바로 <laughs> 그 미니 연못, 그 다음에 이쪽 내려가면 징검다리 보이죠? 그래서 이게 이제 일광멘탈 충전소 딱 입구에 들어오면 오른쪽에 어, 미니 연못에서 이게 물이 떨어지는 소리와 아름다운 붓꽃이 피어 있고, 또 왼편으로 보면 오늘 이제 작업한 거예요. 오늘 작업한 이거 한번 보세요. 제가 이 길을 한번 걸어가 볼 테니까 한번 느낌을 한번 보세요. 제가 이 돌길을 이렇게 걸어갑니다. 어, 내년 되면 여기 이제 이 과일나무들이 키가 제 키보다 훨씬 더 크겠죠. 어, 그 과일나무 옆 길을 따라서 돌길을 걷는데 왼쪽 아래는 한번 보세요. 이 계곡물이 또 흐르고 있고, 그죠? 어. 여기에도 나중에 이제 꽃씨를 좀 뿌릴 생각입니다.
또 왼편에 뭐 코스모스나 꽃이 심어 놓으면 잘 올라오죠. 오른쪽은 과일나무, 그 다음에 군데군데 또 채소나 먹을거리들을 다 심어놨어요. 이 왼쪽 한번 보세요. 얼마나 분위기가 좋은지. 여기는 내년에 요 골하고 요 위에 요 끝 부분은 작약을 심어놨어요. 작약이 꽃이 되게 아름답잖아요. 이게 작약꽃도 피고 과일나무도 쭉 자라고, 그 끝에는 이 지금 현재 피어있는 이 꽃들이 다 봉선화예요. 봉선화. 어, 봉선화가 아름답게 피고, 음, 요까지는 오늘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. 돌 작업을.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비춰볼까요? 저쪽으로. 어, 오늘 작업한 분량이 요 끝에서 저 위에까지 또 제초 매트 선을 해서 돌 작업을 마무리했는데 좀 어떻습니까? 사실 뭐 이거 안 해도 <laughs> 밭이 뭐 전혀 어, 농사 짓고 뭐 가꾸는데 이상은 없죠. 근데 이왕 어, 여기가 이름이 일광 멘탈 충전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왕, 이왕 내가 가꾸는 거 좀 이게 아름다움을 제가 좀 이렇게 상상을 해서 꾸며본 그런 길. 올 때마다 제가 이 길을 한번 걸을 때마다 멘탈이 힐링되고 충전되지 않을까요? 오늘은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돌길 어, 만드는 작업을 했습니다.